선출. 음, 선출에서가 아니야. 진짜 무시무시했어. 수비도 무시무시했고.
사 쿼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자, 우재몽.
아, 좁았어요. 좁았어요.
자, 이걸 어떻게 할까요? 이지훈 오, 오늘 엠브이피 노리고 있는데요, 이지훈. 아, 이지훈 또 떨렸나봐요.
이제 여기서
엠브이피 저 잠깐 떨렸나봐요.
여기서 벌어지면 벌어지면 힘듭니다. 볼케이노.
파울이죠?
아, 파울이에요.
네, 파울이네요.
볼케이노 여기서 벌어지면 힘들어요. 여기서 벌어지면.
한재현도 약간 이렇게 벽에 벽을 두드리는 느낌이 있어요. 거기 올라가세요. 다, 다 올라가. 거기 다 올라가.
유원들 거기 지나다니시면 안 돼요.
거기요. 한서대 올라가.
이상재 감독님이
탭 십오 번 개인 파울 네 개.
회의에서 깔 거면 안 먹고 안 까면 먹는.
야, 경우가 돌아다니지 말라고.
길어요.
회의에서 까면 안 먹고.
저희가 어차피 지가, 지가 반시에 끝나고 저, 저 사람 안 시켜도 돼.
어, 저 시켜줄게.
뭐뭐 있냐, 안 돼.
이탈리안 비엠피 먹는 거 샌드위치. 서브웨이 시키려고.
어, 서브웨이요?
얼마냐, 근데 그거.
어.
하나당 오천백 원.
아휴, 시켜줘라, 다들.
페이크. 아, 좋았고요. 아, 탭이 공격을 만들어가는 작업
어차피 저 아저씨는, 야, 한 시에 가.
작업 자체는 좋은데 마무리가, 아, 탭은 마무리가 아쉽네요. 아, 잘 줬고요. 또, 어, 최승열. 아, 아, 급할 거 없죠. 급할 거 없죠. 최승열, 한재현 열렸고 조금 짧았고, 아, 이지훈.
한서대까지 같이 시켜라.
아, 이지훈, 이지훈.
하면 될까요?
아니, 어, 예, 이상하게 시켜라. 심판을 따로 시켜줘라.
정지강, 이번엔 정지강인가요? 자, 엔드라인에서
팔십일 번 개인 파울 세 개.
탭 입장에서는 여기서 붙어야 되고 볼케이노 입장에서는 여기서 벌려야 됩니다. 그 싸움일 것 같아요. 아, 잘 돌았는데 조금 좁고요. 이지훈! 아, 거의 들어갔는데. 뜁니다.
오늘 이지훈, 나, 어, 우재몽 다 뚫었나요?
우재몽 뜁니다. 원투! 아, 붙었어요.
야!
일단 붙었어요. 이게 득점이 하나 중요했는데
야, 탭을 못 보던 선수가 대, 대거 나왔네요.
새로운 얼굴이 나타나야죠.
네, 많이 나왔어요.
농구판에. 아, 잘 줬는데. 아, 살짝 빠졌어요.
한재현! 안 들어갑니다.
아, 잘 줬는데. 아, 빠졌. 우재몽 다시 뜁니다. 아, 파울이죠.
파울이죠. 야, 이거는 한재현 수비가 잘한 수비인데 그걸 우재몽이 만들었어요, 파울로.
뭐 적절하게 잘 끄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잘 끊었고 잘 파울 빼낸 거죠.
팔십칠 번 개인 파울 세 개.
자, 누가 이길까요?
일단 팀 전력 자체는 지금 볼케이노가 앞선 건 확실했는데 이게 농구가 접전 흐름으로 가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뭐 볼케이노가 아, 솔직히 말해서 한수에서 한수 반인데 좀 질 수가 없어서요.
예.
마지막 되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흐름이 접전으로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얼마 전에 저 이찬정 했죠, 뭐.
아, 줄 데가 없는데. 다시 받아야죠.
이가드진 데리고 뭐 하기 쉽지 않겠는데요.
쏴야 되는데.
이가드진은 공 잡으면 골대를 안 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진짜 이거 미생물 가드진에다가 경기를 포기하는 건가요, 탭?
아이고, 아이고. 잠 반대로 돌렸고요. 천천히 올라가면 되죠. 아, 그쵸.
탭이 맞아요. 지금 그러니까 탭에 양 스윙맨이 거의 미생물급들이 들어와가지고 예, 공 잡으면 지금 꼭 여기 옆에 찾고 있거든요.
타임아웃입니다. 그쵸. 이인평 선수가 들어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이십구 대 이십삼으로 여기 연세대 볼케이노가 앞서고 있는 것 같은데 국민대 탭 작전 타임입니다.
일단 흐름 자체는 적절하게 잘 끄는 것 같은데 타임으로 더 벌어지면 안 되거든요. 지금
뭐냐? 뭐냐?
네? 네, 맞아요. 반대로. 그리고 이제 다시 가면은 반대로. 이거 죽이고.
네, 동아농구방도 많이 네. 제가 이런 짓 하고 있을 줄은 한기대 때문에 처음 알았습니다.
오늘 유난히 과거 회상을 많이 하시네요.
아, 요즘에 이제 생각이 들어요. 슬슬 이제 나, 내년이면 오십이니까 이제 난 어떤 삶을 살아왔나라는 생각이 슬슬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공수표를 좀 써주시는 게 어떨까요?
이제 회사가 너무 바빠가지고 어, 아시잖아요. 요즘 내가 회사 누웠는데 아, 힘들어 힘들어 죽겠어.
비디알의 역사.
아, 이게 너무 힘듭니다.
아, 이인평 선수 다시 들어왔고요.
회원수가 팔만 명을 넘어가고 있잖아요, 지금 거의.
결국.
아, 힘듭니다.
아, 회원수가 팔만 명을 넘어갔나요?
아니야, 근처에 갔어요.
아니요, 아니요, 근처에 갔어요. 넘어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 한 가을 정도 되면 팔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아, 이인평 선수 들어와야 된다 그랬는데 오자마자
한재현이 약간 약간 상대 얼타고 있으면 그거 잡아먹는데 최고예요.
잘합니다. 잘해요, 잘해.
인평도 많이 늘었네요. 옛날에는 아예 저런 드리블 자체가 안 됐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도 자체가.
아, 뚫은 것 같은데?
빼졌고요. 야!
저게 이제 뚫린 것 같으니까 손이 들어가서 이제 팔을 치는 거거든요.
아, 그 저는 기본적으로 우재몽하고 지금 한재현의 싸움 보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 경기 전, 저, 경기력 전체는 볼게는 건 난데, 자, 대학교 동아리를 대표하는 가드들과의 싸움. 네.
아, 조금 짧았네요.
이 번 개인 파울 세 개.
지금 이인평 선수 발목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계속 잡는 거 보니까.
또 짧아요. 아, 들어갔네요.
야, 하나 들어갑니다. 이인평 선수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발목을 약간 쩔뚝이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서 아까 사 쿼터 초반에 빠졌나요?
거기 나가세요.
발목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발목을 계속 잡고 있거든요.
아, 잘 줬는데.
어려운 슛인데요.
조금 무리인데.
네, 무리죠. 많이 무리였죠.
급할 게 없죠.
최승열도 아직은 그러니까 최영, 그러니까 최영수에 비교해서는 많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직은 selection이, 에, selection이 쉽진 않네요.
이런 경기는 우사하고 인사이드 저렇게 좋은 센터진을 데리고 조율하면 되는데 자기가 하려고 한다는 건 좀 아쉽고 잘했네요.
아, 아, 잘 들어갔고요. 아, 잘 막았, 잘 잡았어요.
아, 잡았고요. 자, 우재몽 어떻게 할까요?
연세대 가드진들을 지금 휘두르고 있, 있는데 이 선수가 뭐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잘 뺐어요.
이표.
이인표 이거 쏜다고요?
아, 이거 왜 쐈을까요?
좀 아쉬운데 이, 이 장면은.
다시 하면 되는데.
이 장면은 selection에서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 한재현 하나 두드리고요.
이 점 차. 그쵸. 잘, 잘 죽였어요. 잘 죽였어요.
네, 잘한 것 같아요. 자, 연세대 볼케이노.
아, 최승현 저쪽으로, 왼쪽으로 나갔어요. 저 볼이. 아!
야!
아하!
이걸 못 넣나요? 야, 이거 진짜 이걸 못 넣나요? 야, 정지강! 야, 구십구 점 구를 여기 넣었다가 오바이트 했어요, 정지강. 야.
저게 일 퍼센트가 어제 알코올이거든요. 일 퍼센트가 어제 알코올이거든요.
한재현 선수 술이 덜 깬 것 같아요.
어제 알코올.
자유투가 아닌데 지금 여기 하프라인 넘어갔어요.
팔십일 번 개인 파울 네 개.
아, 잘 빼줬어요.
잘 빠졌고요. 이지훈 들어!
어! 아, 지금 야, 이거 약간 팔 부 능선 넘었거든요.
이지훈이 엠브이피인가요?
아, 이렇게 되면 엠브이피 줄만하죠. 아, 아, 줄만합니다.
애매한데 이지훈이 엠브이피인가?
줄만합니다. 볼케이노가 이대로 경기 승리하면 줄만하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근데 육 점 차면 아직 이 분 삼 초면 충분히 해볼 만한데요.
그렇죠. 자, 이제 하,
근데 연세대 볼케이노 선수 다 어디 갔어요?
광고 보고 한번.
하나 싸움이거든요. 하나 싸움. 하나 싸움입니다. 하나 싸움. 아, 잘 줬고요. 아, 업!
자, 이번 공격이 성공되면 사실상 볼케이노 팔 분 능선 넘고요.
아, 다시 이 대 이. 아까 좋았거든요. 찬스가 안 났고요.
빠지고요.
아, 파울이에요. 삼십이 대 이십육으로 육 점 앞선 가운데 볼케이노 작전 타임입니다.
팔십일 번 개인 파울 세 개.
오늘 경기가 생각보다 되게 추워요, 그죠?
아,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요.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안 되면 껐다 켜야 될걸?
다시 갖다 줘요.
이게 프로그램을 두 개를
아프리카 방송하는 애들도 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광고 배너 넣을 때? 그래서 아프리카 애들은 최고 좋은 컴퓨터 쓰는
얘도 나쁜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살 때 이백만 원 주셨나?
아니 근데 그 진짜 하는 애들은 더 미친 가격으로 하더라고요.
아, 그래?
예, 완전 고사양
그쵸. 그 비제이들 이제 그걸로 먹고 사는 애들은 장비 투자할 만하지.
오백 이상.
노트북을?
아니 노트북으로 안 하죠 방송을 이제.
어, 노트북을 안 하지.
예, 예, 그렇죠.
어, 들고 다녔는데 이거 들고 다니기가 애매한 거지. 그쵸, 데스크탑을.
예, 말도 안 되죠.
일 년 일 년이 달라져요.
자, 이 분, 이 분 남았고요.
아, 일 년이면 너무 많아.
네, 너무 많, 너무 많이 좋아지네요. 골을 사기가 좀 애매해.
아, 열렸어요. 최승열 길어요. 아, 아, 잘 줬어요.
아, 잘 줬어요.
잘 줬어요.
나이스입니다. 야, 이태원 나이스 패스였어요.
아, 잘 줬어요. 잘 줬어요.
자, 일 분 사십팔 초 남겨놓고 사 점 차 해볼만 합니다.
사 점 차. 몰라요, 몰라요.
연장 안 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붙었어요, 붙었어요. 접전 흐름으로 가면 모르거든요, 이제. 여기서 볼케이노가 이제 공격 놓치고. 아, 들어가죠. 어, 팔십일 번 어 선수 어디까지 가죠?
어, 이거 traveling 플레이.
어, 한재현!
아, 끝나네요.
아!
끝나네요. 한재현도 엠브이피 갈 수 있는데요.
아, 후보죠, 지금. 이, 이 중요한 슛이었습니다. 아, 우재목이 슛이 약한데.
우재몽, 야, 야, 우재몽의 저 슛폼은
아, 슛을 대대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예, 군대라는 좋은
고쳐야 돼요.
삼십사 번 개인 파울 세 개.
시기가 있기 때문에 한번 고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저 폼 가지고는 미들은 되는데 삼 점은 좀 어렵습니다.
짧고요. 아, 이제 속공 나가겠죠?
뛰나요? 뛰나요? 줘야 될 텐데요.
아, 이거 늦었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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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이거는 좀 아쉽네요. 잠깐만. 아, 이거 정지강까지 부상이면 이거 타격이 엄청난데요.
안 되죠.
최영세 대 정지강도 되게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일단 여기서 한번 끊겠습니다. 잠깐만 끊, 끊어도 될까요? 갈비뼈 쪽이라는데 맞았다는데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귀염둥이가 들어가네요. 연세대 볼케이노의 귀염둥이 일 번 안덕성 선수.
어, 다행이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크게, 크게 다친 것 같지는 않아요.
아, 크게 다친 것 같진 않아요.
다행입니다.
예.
저게 갈비뼈가 만약에 나가면 저렇게 나오기 힘들거든요.
아,
숨도 못 쉬는
네,
크게 다친 건 아닌 것 같아요.
숨도 못 쉬어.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예.
정지강.
다치면 안 돼요. 아, 이거 생활체육에.
정지강 오늘 저기 최강전 엠브이피 시상품 받아야 되는데 저러고 나왔다가 아작나는 거죠. 병 주고 약 주는 거, 약 주고 병 주는 거고. 네.
자, 이어서 일 분 남았고요. 칠 점 차. 아, 잘 들어가고요. 파울. 아!
끝났네요. 자, 이제 끝납니다. 삼십칠 대 이십팔. 구 점 차로 오십칠 초 남았고 벌어졌고요.
아, 방금, 방금 이 대 이는 좋았네요.
기자야, 내 차치, 너 차, 차에 가서 뒤에 해피카레 박스 하나 있을 거고, 그
십일 번 개인 파울 네 개.
양말.
다음에 양, 여기 양말은 저거고, 저기 뭐지? 양말이나 확인하고, 저기 저거에, 저기, 아니야, 해피카레 박스랑 가방 하나 있어, 갖고 와.
해피카레 박스 아니야?
뒤에, 어.